요즘엔 자네 같은 직원은 찾아보기가 힘들어. <laughs>
그러시겠죠. 왜 찾아보기가 힘들어요? 바로 코앞에 있잖아요.
오호호, 그래 맞다 맞아. 징징이도 유머는 있지.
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좋냐?
버거 좀 만들어 보겠나?
여러분, 잠시 기다리세요.
보시면 안 됩니다.
자, 게살버거 하나 나갑니다.
완전 예술 작품 그 자체야.
솔직히 햄버거가 다 거기서 거기지 뭐. 응? 괜찮네. 와우! 정말 맛이 환상적이야. 짐 선생님.
어, 그래. 너 홀에서 바닥 청소하던 애 맞지?
제가 여기 주방장이에요.
어, 아까 햄버거에 사인해달라고 왔던 애 맞지?
저한테 해주고 싶은 충고 같은 거 없으세요?
햄버거나 밟지 마시오.
선생님, 저를 좀 평가해주세요. 장인의 손맛을 선생님께 배워보고 싶다고요.
좋아, 정신자세가 아주 훌륭해. 가르쳐주마. 아니야, 피클이 너무 두꺼워. 그대로, 그대로. 좀 더. 됐어. 겨자가 너무 많아.
아, 뭐야?
난 구제불능이야.
스폰지밥! 안에서 뭐 하는 거야?
그냥 실컷 울고 있는데.
빨리 울고 나와. 나도 울어야 돼.
넌 왜 우는데?
짐이 떠나고 너랑 지낼 일이 너무 슬퍼서.
그런 걱정 마. 짐은 아마도 여기서.